잘 생각해봐. 육분의 십일 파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일 사분면의 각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 일 사분면의 각이 되잖아. 그치? 그걸 가지고 따져본다 이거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육분의 파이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사인이 이때 사인이 사인 육분의 파이가 몇이야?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
그치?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지.
응.
코사, 아니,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몇이야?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 근데 원장 선생님이 삼각함수 따질 때 뭘 가지고 따지라고 그랬어? 교점의 좌표를 가지고 따지면 편하다고 그랬잖아.
응.
그러면 이 교점의 좌표 찾아볼래, 얘들아? 요 교점의 좌표. 생각해봐. 사인이라는 건 빗변분의 높이였지. 그러면 얘가 빗변이 몇이야 지금?
일,
일,
일이지. 다 됐으니까 일이잖아. 그럼 높이가 몇이란 뜻이야?
이, 이,
사인 육분의 파이는 일분의 이 길이잖아.
네,
일분의 이 길이잖아.
응.
이 길이가 몇이란 뜻이야 그러면?
이분,
이분의 일이란 뜻이네. 그럼 이 길이가 결국 높이를 의미하고 y좌표를 의미하니까 얘의 y좌표는 이분의 일이란 뜻이네. 맞아요?
네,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가 몇이란 얘기야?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란 얘기고 따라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좌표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음,
알겠어? 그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고. 아까 우리 외웠지? 사인이 뭐라고? 사인이 r분의 y, 코사인이 r분의 x였잖아.
Y,
근데 지금 우리가 단위원을 그렸으니까 r이 몇이 된 거야?
일,
일이 돼버린 거잖아. 따라서 이제는 단위원으로 그려서 교점을 찾을 때는 뭐만 찾으면 되는 거야? x좌표, y좌표가 곧 무엇이 되는 거야? x좌표는 무엇이 된다? 코사인 값이 되고 y좌표는 사인 값이 돼버리는 거지.
사인,
그러면 이, 이 과정을 다 생략하고 이제부터는 우리 단위원 그린 다음에 이 교점의 좌표를 우리가 이거를 육분의 십일 파이로 구하고 싶었으니까 육분의 파이의 코사인 값, 사인 값을 여기다 쓰면 된다 이거지.
음, 오케이.
그지? 단위원을 그렸으니까.
음,
왜 선생님 마음대로 이걸 줄여요? 괜찮아. 왜냐면 단위원을 늘리거나 줄여도 그 비는 동일하거든.
음,
다, 얘가 예를 들어서 삼일 때 일, 삼일 때와 일일 때를 비교하면 빗변의 길이가 일로, 삼분의 일로 줄어들 만큼 얘네들도 그 비례해서 줄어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비의 값은 똑같아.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의 값은 똑같단 말이야.
음,
그래서 단위원을 그리는 거야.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앞으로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단위원을 그리고 동경과 원의 교점의 좌표를 뭘로 잡는다? 사인, 아, 코사인 값, 사인 값으로 잡아버리면 된다 이거지.
코사인, 음,
됐지? 그럼 이걸 구하는 건 너무 쉬워진다. 왜?
얘 좌표는 뭐가 될 거냐면 얘에 비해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무엇의 부호만 바뀌어?
Y.
y좌표가 부호가 바뀐 거지. 얘는 뭐가 돼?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아, 부호가 바뀌었네.
어, 그렇잖아. 위아래가 바뀌었으니까.
응.
그러면 이때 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는 뭐? 사인은 뭐분의 뭐? r분의 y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지.
Y. 응.
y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응.
네.
요 동경의 y좌표. 그다음 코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는 뭐라고 대답하면 돼? 아, 코사인은 x좌표예요.
응.
x좌표 몇이야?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요?
Y, A는
육분의 십일 파이는 탄젠트는 뭐야? x좌표분의 y좌표.
응.
그럼 이분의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아까 우리가 구했던 거랑 똑같은 결과야.
그렇네요.
어, 그러네. 자, 됐고요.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그럼 이것도 해봐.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 조금 참아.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라는 건 동경이 이 사분면에 있다는 뜻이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래요. 세타. 그지? 어. 그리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니까 결국 이게 단위원일 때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일이면 얘는 몇이라는 얘기니? 사인 세타니까 사인은 무슨 좌표? y좌표.
응.
어, 얘가 오분의 삼인 거야. y좌표.
Y좌표가
x좌표는 어떻게 구해? 그러니까 얘가 오분의 삼이야. 어? 그럼 얘는 야 이렇게 하자. 오분의 분수가 되니까 차라리 이거를 이렇게 하자. 오분의 삼이면 분모가 뭐였지? 빗변. 얘가 뭐야?
높이.
높이가 된 거잖아. 그러면 얘를 오로 잡아. 오로? 그럼 여기 오 이렇게 잡고. 그러면 얘가 몇이라는 얘기야?
아,
삼이라는 얘기지. 따라서 y좌표가 삼이 되는 거지. 그지?
네.
y좌표 삼. x좌표는? 얘가 삼이니까 이게 삼이니까 이 길이는 사가 되는 거 아니야?
어, 응.
좌표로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네.
됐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잡아놓고 그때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이 상황에서 탄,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 r분의 x, r분의 x, r분의 x 마이너스 오분의
X. 쌤, 근데 저게 왜 사예요?
피타고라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얘가 오이고 얘가 삼이라며.
응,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라는 거 빗변분의 높이가 오분의 삼이라는 뜻이니까 얘를 오로 놓고 얘를 삼으로 놓으면 얘는 사가 돼야 될 거야.
응, 응.
그지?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그럼 코사인 세타 구했고 탄젠트 세타잖아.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
X분의 Y.
x분의 y. x분의 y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음, 네.
됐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몇시? 이월 팔 일?
안녕히 계세요.
월요일날 매스 올리 내야 돼. 오, 밀린 거 좀 하고 좀 월요일날 꼭 내.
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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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